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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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초겨울인데
네네.
가을인 줄 알고 이러고 왔는데 <laughs> 너무 춥습니다.
가을은 진짜 짧다.
네.
<laughs>
마음만 가을이었네요.
네.
보시는 분들도 여기 네 분도 감기 주의하시고.
우리 엄 변호사님 얼굴이 뭐 난 관계 없는데 이런 표정.
<laughs>
약간 분위기가 오늘 엘사 같으세요.
<laughs> 얼음공주?
아, 넥타이 때문에?
멋지시네요.
주말 출근 복장인데 추워서 넥타이를 하고 왔습니다.
음. 아. <laughs>
주말 출근 복장이 따로 있으세요?
똑같습니다. <laughs>
오늘 사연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은 여자분이 보내주신 사연이고, 이 사연은 손문선 아나운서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사십 대 여성입니다. 변호사님들께 급하게 도움을 청하고자 메일을 띄웁니다. 남편과 십 년 동안 살았습니다. 초등학생 아들이 하나 있고요. 남편 집안은 잘났습니다. 보통 잘난 것도 아니고 대단히 잘났습니다. 어, 진짜 잘났구나. 이게 단어법이 아니라 그죠?
음.
뼈대는 멸치만도 못하지만 돈은 많은 말 그대로 졸부 집안입니다.
어?
과외며 학원이며 돈을 펑펑 써대서 간신히 인서울대학에 들어간 것이 남편 인생의 유일한 업적입니다.
나도 과외 많이 받았는데.
저도요.
<laughs> 간신히
저도,
아,
들어왔네.
저도 간신히.
진짜요?
<laughs>
<laughs>
저는 과외 못 받아봤는데.
어, <laughs>
<laughs>
네.
과외 안 하고 인서울.
응. <laughs> 나랑 같은 대학이야.
<laughs> 그러네요.
<laughs>
아, 맞다. 외동아들인 남편은 시아버지 재산만 보고 평생을 빈둥거리며 살고 있습니다.
음.
시아버님 건물 세 곳을 관리하는 걸 일이랍시고 떠드는데 하는 일이라고는 건물 한켠에 사무실이라고 만들어 놓고는 비슷한 부류의 친구들과 술 먹고 골프치고 외제차 자랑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어, 건물 세 개 관리하는 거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렇지 않아요?
음. 그러게요.
저희 생활비며 모든 금전적인 부분은 전적으로 시아버지에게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음.
그렇다고 제가 그 잘난 명품백이며 비싼 옷이며 호사를 누린 건 하나도 없습니다. 좋게 말하면 완고하고 나쁘게 말하면 지랄맞은 시아버지는 개망나니 같은 당신 아들과 살아주고 떡두꺼비 같은 아들까지 낳아준 저를 예뻐하기는커녕 식모대하듯 했습니다. 말만 안 했지 노골적으로 저를 돈을 노리고 당신 아들 꼬신년으로 대했죠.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지금 보니까 남편을 개떡같이 알고 있는데 <laughs>
처음부터 그러지 않았을 수 있잖아요.
남편 개차반으로 알고 살, 사는데 시아버지 눈에도 그렇게 보이지 않을까?
네.
<laughs>
돈을 노리고 당신 아들 꼬신 년이 아니라 내 아들을 버러지 취급하는 년. <laughs>
시아버지 눈에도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가 먼저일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예.
네, 그 다음 줄이 더 충격적이네요.
네.
남편이라는 <laughs> 개새끼는 <laughs> 어, 많이 열받으셨네. 많이 빡치셨어. 허구한 날 밖으로 싸돌아다니며 주색 잡기에 여념이 없었고요. 그나마 제가 아니었으면 제 남편은 진작에 잡범으로 교도소 신세였을 겁니다. 불쌍한 우리 시어머니는 폭군 같은 시아버지 때문에 환하게 웃는 표정도 한번 못 짓고 사셨습니다.
음.
제가 결혼할 즈음에 이미 건강이 많이 안 좋으셨는데 재작년에 결국 돌아가셨죠. 그래도 평생을 같이 붙어 살았던 부부라 그런지 시어머니 돌아가시자 시아버지도 부쩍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저도 뒤늦게 깨달은 게 시어머니한테 동질감을 느끼고 많이 의지했었나 봐요. 그런 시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나니 두 남자에게 아무런 미련이 남지 않았고, 솔직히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그 많은 유산이 남편에게 오면 미련 없이 얼굴에 이혼 서류를 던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제 인생의 당연한 보상이니까요.
<laughs> 아, 무슨 인생을 이렇게 살아요.
<laughs> 얼마 전 자신이 얼마 살지 못할 거란 생각이 드셨는지 시아버지가 회계사랑 논의를 했나 봅니다. 제 아들, 그러니까 당신의 손자에게 모든 재산을 상속하는 생전 신탁이라는 걸 설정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어, 이런 게 있어요?
아, 이런 게 있구나.
오.
제가 여기저기 알아보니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유산이 남편이나 저에게 상속되지 않고 제 아들에게 상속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남편과 이혼해도 남편의 재산이 아니기에 그 유산은 손댈 수 없다는 거죠. 아, 시아버지가 이 시나리오를 이미 이제 예상을 하시고 이렇게 했나 보다.
아, 근데 시아버지도 우리 사연자분 진짜 너무너무 싫어하시나 봐요.
아니, 그러니까 이혼할까 봐, 버릴까 봐 알고 아니까
이혼할 걸 알고 있었어.
아, 그러면 뭔가 이혼한다는 티를 내셨나?
못하게 하려고.
우리 사연자님이?
그러니까 그냥 딱 봐도 할 것 같아요.
<laughs> 어...
딱 봐도.
아, 저에게 너무 어려운 전문적인 부분이라 시아버지가 뭔가 선수를 친 것 같긴 한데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제가 그런 쪽으로 전혀 문외한이어서 선뜻 이해하기도 어렵고, 만약 제가 알아본 내용이 사실이라 하더라도 뭔가 솟아날 구멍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혜갑을 보면 재산 분할에 주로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재산 형성 기여라고 하시던데, 위에 말한 대로 저는 딱히 재산 형성에 기여한 부분이 없는 것 같아서 그것도 불안합니다. 솔직히 하루라도 빨리 죽었으면 하고 빌던 저였지만 <laughs> 제가 해결할 방법을 마련할 때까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남편이란 새끼랑 이혼하고 제 남은 인생을 화끈하고 당당하게 보상받을 방법이 있을까요? 변호사님들께서 전력을 다해 방법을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상담 불가합니다. <laughs>
아, 전 여기서 빡치는 영역이 많지만 전력을 다해?
네. 빨간색.
피를 대본이 피를 흘리고 있어요.
전력을 다해 해달라는 것에 대해서 전력을 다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laughs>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미워하고 며느리가 시아버지를 미워하고 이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죠.
그런데 뭐 시아버지가 하루빨리 죽기를 기다리고 돌아가시면 그 재산이 남편에게 오면 그거를 나눠 갖기 위해서 이혼을 하겠다.
음. 음.
이런 생각 자체가 너무
아니, 저는 그런 생각까지 할 수 있다고 쳐요. 그걸 공연히 이렇게 한다는 게
음.
그렇죠. 예.
아니 진짜 근데 기본적으로 남편을 굉장히 무시하는 그런 태도가 조금 있으신데,
욕 안 하신다더니.
음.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아니 저도 주변에 보면은 <laughs> 이런 식으로 본인 남편을 약간 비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가장 전 충격적이었던 게 그 남편의 집안이 가난해서 무시를 하는 친구.
아, 그건 뭐.
네.
음, 아우.
본인 집안이 부자이기 때문에 얘가 나랑 결혼했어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거를 공공연하게 막 다 얘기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 친구를 보면서 와 진짜 저런 인성으로 결혼해서 살면은 진짜 쟤는 저 어떻게 해, 결혼 생활 행복할 수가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하는데,
아. 행복할 수 없죠.
그 사람이 그 친구 맞아요?
그러니까 친구라고는 하지만 그 지인이죠.
아는 사람.
네.
아직도 관계를 유지하세요?
그래서 와이유제이아이 절대 하지 않고요. <laughs> 제가 보기엔 딱히 남편이 잘못한 건 없는 것 같거든요.
음.
이 사연으로 봤을 때는.
음.
그렇다면 남편에 대해서 분노를 폭발시키는 걸 조금 멈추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을 저는 가장 먼저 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사연만 봐서는 알 수 없지만 미루어 짐작해 보건대라는 이제 부분이 있잖아요.
음.
봤을 때 남편도 남편이지만 이제 시아버지가 시어머니한테 했던 행동들이나 사연자분한테 했던 행동과 말 이런 것들이 어땠을지는 좀 짐작이 가요.
음.
그 짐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 처음부터 뭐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겠죠.
네. 음.
돈을 노리고 당신 아들 꼬신년이라니까 처음 결혼 당시부터 별로 뭐 흡족해하지 않았다 이런 게 보여지는데, 그리고
음.
음.
결혼을 하고 나서도 남편이 뭐 허구한 날 밖으로 싸, 싸돌아다니면서 주색잡기를 했다. 네. 주색잡기. 아니 집에서 충분히 내가 말했잖아. 기운을 다 빼놔야지. 문지방을 못 나갈 정도로 기운을 빼놓으면 이런 일을 안 한다고.
음.
나는 그렇게 봐요. 지금 우리 사연자분 다른 게 하나도 없다. 남편이 기운이 없으면 밖에 나가 딴 짓을 못해. 바람을 못 펴.
아니 근데 이 남편이라는 분이 사실 이제 특별히 하는 일이 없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다른 이런 직업의 남자들보다는 기운이 약간 남긴 남을 거예요. <laughs> 왜냐면 맨날 노니까.
네.
음.
그래가지고 상대적으로 더 많이 주색잡기에 몰입했을 수는 있다.
네.
음. 아니, 근데 일단, <laughs> 일단 시집을 뼈대는 멸치만도 못한 졸부 집안이라고 얘기하시고.
졸부 집안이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 사연자분들 돈 보고 가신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맞잖아. 맞아. 남자가 볼 게 없잖아, 지금.
네. 아니 그리고 떡두꺼비 같은 아들까지 낳아준 저를. 아니 무슨 대리모로 그 집안에 들어가신 거 아니잖아요.
어.
내 아들 아니야?
이 사연의 주된 쟁점이 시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그 재산을 남편이 상속받을 것이고, 그런데 그 재산을 시아버지가 돌아가셔도 남편이 못 받게 됐기 때문에 내가 지금, 지금 무슨 방법을 지금 찾아야 돼.
네. 음? 네. 그쵸.
와.
아, 왜냐하면 사실 진작에 이혼했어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이혼을 안 하신 것 같아요.
<laughs>
그죠? 기다린 것 같아요, 약간.
음, 네.
한번 문제로 돌아가서 모든 재산을 손주한테 세-, 이 신탁하는 생전 신탁이라고 말했는데 이런 게 있어요?
네. 음.
뭐 신탁은 금융회사에서 이렇게 재산 관련해서 뭐 우리나라는 유류분 제도라는 게 있어가지고 유언으로 내가 미운 사람한테는 안 나눠주려고 싶어서
네. 네.
음.
이렇게 배제를 하더라도 이 유류분이라는 게 있어서 그 사람의 법정 상속분의 이분의 일을 찾아올 수가 있거든요, 소송으로.
아.
이제 그런 것까지도 대비해서 뭐 신탁 상품을 많이 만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은행에 가서 좀 더 전문적인 상담을 해보시는 거는 좋아요.
음.
음.
내 재산이 뭐 어떤 법정 상속인에게 절대적으로 배제를 시키고 주고 싶다면 이게 법원에서도 유용 대용 신탁이라는 거는 그 유류분에 미치지 않는다.
어.
유류분으로 찾아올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이렇게 판결을 내린 게 있어서 첫 번째가 굉장히 잘못된 게 일단 시아버지 재산은 남편 재산이 아니에요.
네. 음. 그렇죠.
저는 솔직히 이 상담은 어, 만약에 사무실 찾아와서 내가 상담을 진짜 일 분에 얼마를 준다고 해도 정말 얼마를 준다고 해도 상담할 수가 없다.
음. 어.
여기에 이제 집중하기 위해서 네.
네.
그 장치들을 좀 마련을 해보는 거죠. 이거 세...
아, 그럴까요? 우리 며느리가 담근 김치 왜 이렇게 맛이 없냐면서 막 진짜 뭐 김치싸대기를 때리고 어, 상, 와, 식모 취급하고 밥
예, 예, 막 상, 허구한 날 뒤엎고 막. 예, 예,
어.
차려와라 그래가지고 어,
예,
밥 차려 갈 때마다
어,
예.
꼭 한 번씩 상 엎어.
어, 그렇지, 그렇지.
짜다! 막 이러면서. 어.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예.
어, 그렇게 되면은 어, 시아버지에 대한 감정이 매우 어, 안 좋고
음, 음, 음.
그쵸?
음.
하, 저 아버, 시아버지 재산만 없으면 내가 이, 당장 뛰쳐나가는데 내가 참고 견딘다.
음. 음, 음.
그렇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예.
네네네.
<laughs>
<laughs>
하여튼 그래서 남편이 재산이 없기 때문에
네.
음.
시아버지가 돌아가셔야 상속을 받아서 남편 재산이 생기니까 이제 기다렸다.
네.
근데 시아버지가 재산을 전부 손주에게 신탁했다.
음. 신탁을 손주가 이제 수익자로 해서 뭐 신탁을 해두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거는 굉장히 안전장치라고 저는 봐요.
네. 음.
음.
남편이 손댈 수 없게 해놨다.
음.
만약에 이런 상품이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이거는 매우 잘 됐다. 그게 남편이 분명히 어, 주택 잡기에 여념이 없을 정도로 그럼 재산을 다 탕진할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네.
남편도 못 믿고 며느리도 못 믿고 그럼 누굴 믿어야 되겠어요?
어. 어.
음.
그쵸.
시아버지는.
음.
난 굉장히 현명하시다.
그쵸. 그리고 시아버지가 본인이 낳아준 떡두꺼비 같은 아들에게 모든 재산을 준 거면 고마워할 <laughs> 일이니까요.
그치. 어디 사회 환원 다 안
네.
네.
하고.
네, 네.
어쨌든 신탁이라는 게 제가 저는 약간 이게 뭐 법적인 부분 이렇게 생각해도 그게 아니라 뭐 은행마다 상품 같은 거라고 생각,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은행에서 상품이죠. 그렇죠. 보험 상품처럼 각 보험이 어디까지 커버가 되는지 뭐 특약을 통해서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거는 보험에 따른 거지 법적으로는 그게 뭐 유언 대용 신탁을 했다.
아. 네.
그러면 이거를 가서 다른 상속인이 찾아온다. 근데 우리 사연자분은 상속인도 아니거든요.
네. 그럼 재산에는 뭔가 이혼을 하더라도 받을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원칙적으로는 전혀 관계없는 재산이다.
어. 전혀. 아.
사실은 쪽정이랑 사셨다.
음.
아, 좀, 아, 어쨌든 뭐 이, 이
네.
아니,
모든 상황을 떠나서 좀 안타깝네.
어떤 게 안타까우세요?
어?
<laughs>
아니, 어.
아니, 전혀 다, 전혀 가져올 수 없, 없다는 것이.
이 재산만 바라보고 지금 버텨왔는데 그게 알고 보니 신기루였어.
예. 아니, 그러니까 모든 걸 떠나서 일단.
뭐 이혼을 안 하고 살면 될 것 같은데요.
음.
근데 이제 남편이랑 새끼랑 이혼하고 싶대요.
그쵸.
음.
예, 제가 보기에는 자기가 힘들게 번 재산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훌륭한 거죠.
음.
아마 이제 은행을 수탁자로 하고 수익자를 손자로 하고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긴 해요. 그러면은 이혼 안 하고 그 떡두꺼비의 어머니로서 같이 수익을 향유하면 되죠.
네.
사실은 그렇죠.
사실 그게 제일 좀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이죠.
예.
그죠? 그리고 어차피 내 아들이니까.
안, 양반 억울한 건 제가 보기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뭘 보상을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어, 나는.
아니, 결혼할 때부터 알고 했잖아.
우리 또 변호사님들이 약간 이런 상황을 이해를 잘 못하시네.
이해 못해요.
<laughs> 이해를 못하시네.
이해 못해.
이게 사람이 분명히 이분도 처음에 결혼할 때부터 이런 마음은 아니었을 거예요. 잘하려고 잘하려고 하는데 남편은 계속 밖으로 싸돌고 이거 뭐 이 새끼 뭐 답이 안 나오고 시아버지도 잘하려고 계속 하는데 계속 나를 안 좋게 보고 이러면은 감정이 오랜 기간 쌓일 수 있죠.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잘했다라기보다는 악감정은 쌓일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안 맞으면 이혼을 하면 되죠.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사실은 이분 저는 감정적으로 이해를 못해서 안, 안 한다를 떠나서
음.
음.
<laughs> 남의 돈이다.
아, 이거는 전혀.
시아버지 돈은, 시아버지 돈은 남의 돈인데 그 시아버지가 죽기를 기다려가지고 그 재산이 상속이 되면은 그거를 나누고 나오려는 이런 생각 자체가 너무 엽기적이다. 이거 진짜 엽기적입니다.
어,
옆집 금송아지를 훔쳐서 재산분할하고 싶어. 이런 거 똑같은 거죠.
어,
그리고 뭐 지금 뭔가 본인이 한 것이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아준 거, 그리고 스스로도 내가 재산 형성에 기여한 부분은 없다,
음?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laughs> 아들과 함께
없다.
네.
집에서 나오시는 방법이 가장 일단 이 사연만 봤을 때는 가장 깔끔하지 않나.
아들을, 아들을 잘 키우면서 아들과 가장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결과적으로.
음. 그렇죠. 왜냐면 아들에게 지금 유산이 이제 다 상속이 될 예정이니까.
어.
아마 법원에서는 이, 이런 경우에
네.
음.
뭐 엄마를 친권자로 정하더라도 재산관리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버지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음.
음.
판사라면 그러고 싶어요.
음.
<laughs> 네, 네, 제가
<laughs> 아, 그러고 싶으시다고?
이 일단은 저희가 <laughs> 전력을 다해서 우리 두 변호사님이 방법을 고민을 해봐도 방법이 없는 상황이다 지금.
아니, 지금 전혀 전력을 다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너무 드러나가지고.
그렇죠? 아니, 전력을 다해서 방법을 짜내면 방법이 있을 수도 있나요?
<laughs>
있죠.
있나요?
어떤
어.
참고 살아라.
아니요.
어, 어떤 방법이죠?
말 안 하려고요. <laughs>
거액의 수임료를 가지고 찾아온다면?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안 알려줘.
아. <laughs> 근데 이미 일단은 생전 신탁 설정을 따로 이제 뭐 아버님의 동의 없이 해지하거나 그럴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죠.
네. 그럼 했겠어요, 이걸. <laughs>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그 당사자가 얼마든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변경이 가능하다고 해요. 유언장처럼.
음.
음.
저는 그 배우자가 돌아가셨고 본인도 이제 홀로 된 느낌?
유언 대용 신탁이라면.
내가 앞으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다. 그 뭔가 자기의 재산을 볼모로 삼아 너네 나한테 잘해라
음.
음.
라는 느낌으로 하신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서 사연자분이 정말 이 돈이 탐이 나신다면 자아를 버리시고 시아버님한테 충성을 하시면 <laughs> 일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음.
아, 근데 지금까지 뭔가 쌓아온 것들이 있어, 시아버지가.
음. 그러니까.
아, 인연이 내가 죽을 때가 된 것 같으니 갑자기 잘해주네? 이렇게 생각하면 또 오히려 역효과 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그 상품 자체가 유언 대용 신탁이라고 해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게 유언 대용 신탁으로 묶여 있는 경우에는
어.
네.
그 유류분도 법원에서는 배제시키는 그런 부분인데, 하, 막 굉장히 현명하시다, 시아버지가.
음.
좋지 않을까?
근데 진짜 실제로 이혼하시면 남편 명의로 재산이 없다.
네.
그리고 뭐 부부 명의로 재산이 없으면 재산 분할 할 게 없다.
어.
그렇기 때문에 거의 빈털터리로 나올 수밖에 없다.
야, 이거는 그냥 뭐 거의 진짜 완전 손 털고 나와야 되는 <laughs> 상황이네요. 지금 이 정도로 막, 막, 이게 막 욕, 쌍욕을 하고 정이 떨어졌는데 저는 계속 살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laughs> 남은 기간 시아버지 지금 건강이 안 좋으시니까 시아버지한테 좀 잘하면서 그냥 솔직히 말하는 게 어떨까요?
뭐 어떻게 해요?
저 이혼하고 싶다.
어.
진짜 앞으로 남은 인생을 이렇게 살 수 없고 너무 힘들 것 같다. 그래서 이혼하고 싶고 뭐 재산 다 손주한테 주는 것도 너무 감사드리는데 그래도 십 년 동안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나한테 조금이라도 아버님 재산을 돌, 남겨주세요. 이런 식으로 약간 그러면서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엄청 잘해주는 거지. 계속 수발 들고. 오히려 이게 낫지 않을까?
진짜 이런 사람 제일 나빠요. <laughs> 그거 있죠. 그 여자친구들 사이에서 막 누가 봐도 얘는 저 남자랑 안 될 것 같아. 야, 그래도 한번 연락해봐.
맞아, 맞아.
고백해봐.
<laughs> 혹시 몰라.
<laughs> 여러분, 손문선 아나운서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어, 맞아, 맞아. 그러면 시아버지가 정말 이 사람의 본색을 알아, 어, 본색을 알아버리는 거잖아.
바로 앞에서 머리채 잡히는 거 아니야? 어, 확인 사살 해주는 거죠, 시아버지에게.
아니 이제, 이제 막 몸이 안 좋으시고 이제, 이제 병상에 누우실 거란 말이에요. 사람이 병상에 누우면 마음이 약해지잖아. <laughs> 아니 왜냐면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네.
본색을 너무 드러내는 거지, 사실은.
방법이 없어. 어떻게 어떻게 해요 그럼.
음.
<laughs>
아, 방법이 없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방법이죠.
아, 그렇죠.
근데
그게, 그게 좀 제일 좋은
네.
어 근데 왠지 이혼 하, 하실 것 같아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아서.
방법이라고 봅니다. 음.
음,
난 못하실 것 같아, 이분.
그게 무슨 덩어리 이 양반은.
그래요?
나는 십 년 동안 이러고 살았는데 못할 것 같아.
아,
그 재산이 탐나갖고 참은 거 아니야.
음.
어.
못 사, 못, 못해, 이혼 못해.
아, 십 년에, 어.
아들 죽을 때까지 못 죽을 것 같아. <laughs>
아, 심지어 아들까지.
제가 보기엔 진짜 이렇게 십 년의 세월이 너무나 통탄스럽다면 재산 같은 거 그냥 포기하시고 그냥 나 없이 네 아들하고 내 아들 데리고 그냥 잘 살아봐라 이러고 그냥 떠나버리시는 거예요.
음. 잘 먹고 잘 살아라.
네.
어.
그게 가장 이제 화끈하고 당당한 방법이고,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지금처럼
그렇죠.
음.
참고 사시는 게, 네, 그나마 낫지 않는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
시아버지에게 한 가지를 더 가르쳐드리고 싶어요.
어.
미성년자일 때 그 손자가 받는 수익금을 관리 못하도록 며느리가
음,
음.
그 재산,
음, 그럼 어, 변호사가 관리하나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재산 관리를 정할 수가 있죠.
아,
자기 아들 또는 뭐 은행 뭐 누군가 하여튼 그죠.
어.
네.
눈에 가신 며느리, 며느리로부터 내 재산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
음.
우리 이번 사연을 통해서 그런 정, 정보를 드리는 걸로 유익한 방송으로 이끌어가야지 도저히 우리 <laughs> 사연자분에게는.
음. 어. 아니 근데 만약에 이 사연자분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네, 근데 만약에 뭐 이렇게 될 만한 그런 이유가 있어가지고 막
음.
음.
너무 싫고 막 맨날 밖에 나가서 다른 여자 만나기 바쁜 남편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냥 이거 돈이 문제가 아니다.
어. 음.
나의 이런 정, 몸과 정신을 갉아먹고 있는 인간들과는 저는 그냥 아들이고 뭐고 그냥 떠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어디 가서 내가 그냥 나 하나 스스로 못 먹여 살리겠어요?
그냥 어. 음.
난 아들은 데리고 갈 것 같아.
그래, 아들은 데리고 가야지.
<laughs>
<laughs> 저도 전혀 이런 걸 견디지 못하는 스타일이라 진작에 뭐 이혼했겠죠.
음.
근데 어, 내가 일부를 가지고 이혼할 수 있겠다라는 기대를 갖고 있었다면은 어, 요렇게 딱 어, 못 받는다 생각하면은 쉽게 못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나는 그 돈을 이제 꿈꾸고 있었잖아.
어.
근데 갑자기 하나도 못 받는다?
음.
어, 이러면은 막 되게 고민될 것 같긴 해요.
음.
이 며느리가 자기 스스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낫다. 그러니까는 남편은 이미 자발적인 생계 유지가 안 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며느리가 지금 사십 대 중반이야. 사십 대면은 무엇이든 할 수 있는데
맞아.
음.
며느리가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어, 자기 손으로 뭔가를 하려고 뭐 발버둥에서 치면은 정신을 차렸나라고 이렇게 그나마 이렇게 약간 뭐 다시 볼 여지가 있을지 몰라도
어. 음.
시아버지가 이제 뭐 좋게 말하면 완고하고 나쁘게 말하면 지랄 맞다 그랬잖아요.
음.
아들의 이런 성향을 아, 알기 때문에 딱 단칼에 그런 것들 다 거절하지 않았을까.
그치.
그리고 됐어, 너는 이 건물 관리나 해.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음. 음. 그쵸. 뭔가 그래도 가능성이 있었다면은 아들인데 왜 투자 안 하겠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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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 전혀 까미 안 된다 그러면은 사실 돈을 쉽게 내어주기는 네, 어,
그쵸, 그쵸. 근데 그렇게 보면 시아버지가 되게 현, 현명하신 걸 수도 있죠.
그런 것 같아요.
예.
우리 사연에 등장한 분 중에 제일 현명한 분 같은데 그죠?
어.
아,
<laughs>
아, 시아버지.
시아버지가.
백, 백 몇 회 하는 동안 가장 현명한.
예. 혜안이, 혜안이 있으신데.
네, 네.
사실 애진혁이 이혼했어야 될. 네, 근데 아니, 그러니까 이미 남편이 마음에 안 들었어요, 대단히.
이혼 사유가 있나요, 근데?
이미 살면서 친구들하고 술 먹고 골프 치고 막 뭐 주색 잡기 빠진 것도 꼴보기 싫고 그래서 이미 정이 떨어지고 안 그래도 남편도 정 떨어졌는데 시아버지 더 싫고 막 이제 이래서 사실은 이혼을 했어야 되는데 허황된 꿈을 꿨던 거지.
음.
그래서 이혼을 못 하신 거죠. 판단을 잘못하면 안 된다. 시간을 낭비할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이분도 많이 시간을 낭비하신 걸 거예요, 지금.
음.
그냥 제 판단 없이 말씀드리면 도우미 쓰는 거를 허락하지 않아서 육아와 살림을 전담했다.
아.
그리고 남편이 술을 먹고 음주운전을 몇 번 해가지고 술을 먹는다고 하면 자기가 근처에 가서 대기하다가 태워갖고 오는, 교도소 갔을 거다라는 얘기가 그 맥락에서 나온 얘기인데,
아.
내가 봐도 내 아들이 시원찮은데 왜 내 아들이랑 결혼하려고 하니?
어. 어.
이유가 뭘까?
음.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
그런 인식이면 시아버지도 저희가 감싸드리기 좀 힘든데요. <laughs> 아니, 근데 보통 이렇게 아들이 못났으면 어떤 여자가 이제 자기 아들하고 결혼하겠다라고 오면은 어휴 고맙다 이렇게 되지 않나요?
네.
그러니까
쟤 봐라. 그래도 내 아들 뻔히 어떤 애인 줄 알고 볼 거 없는데 돈 보고 온 거 아니야? 이게 보이는 순간 잘해, 어, 좋게 보기 쉽지 않지.
맞아. 응, 돈 보고 온 거 맞잖아, 근데. 응.
여기도 써 있는데 아들을 낳아드린 것으로 할 도리를 다했다. 아들을 낳는데도 왜 나한테 이렇게 하지? 라는 게 좀 기저에 깔려 있다는 느낌을 받긴 했어요.
음.
조선시대 어디 궁에 들어가시.
아, 이거 지금, 지금 이 얘기를 들으니까 더 그렇네.
<laughs> 네.
이분이 결혼할 때 목적이 딱 있었네, 그냥. 그쵸?
아들을 낳아드리면 응.
목적이 너무 보이네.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더.
그래서 <laughs>
정신을 차려야지.
어.
음식을 생각하다.
너무 전력을 다하는 것 같아.
<laughs> 네 분이 오랜만에 이렇게 일치된 마음을 보여주셔서 되게 아름다워 보이긴 하거든요.
음.
그
그리고 떡두꺼비 같은 아들 낳아준 걸로 할 도리를 다 했다뇨. <laughs> 그게 무슨, 무슨 말입니까? 아들 낳으러 지금 여기 와서 결혼했습니까?
아니 그리고 뭔가 도우미를 쓰는 문제도 네가 너무 고생하니까 도우미를 좀 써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아내분이 직접 도우미를 쓰게 돈을 좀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한 상황인 거잖아요.
음. 음.
그렇게 보면 이제 사실 옛날 그 어르신들이 보기에는 아니 그럼 너는 집에서 뭐 하려고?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음. 아, 우리 사연자분은 <laughs> 지금 그 시아버지 남의 재산을 <laughs> 어떻게 하면 막 이렇게 가져올까 이럴 때가 아니다.
음.
이러, 이러다가 정말 내 인생 다 보냅니다. 그렇죠?
음.
사십 대 여성이면은 제가 이제 사십 대니까 느끼는 건데 되게, 되게 중요한 시기면서 저는 되게 좋을 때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사십 대는 아직 굉장히 젊은 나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좀 많은 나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더 이상 못 살 것 같은 남자라면은 과감히 포기하시고 빨리 이혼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연자분이 저희 얘기를 듣고 마음이 더 힘들어지지 않았을까 이런 <laughs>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일단 일반적인 시선은 보통 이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이런 얘기를 여기저기 하고 다니시면 또 사연자 얼굴 스스로 이제 하늘 보고 침 뱉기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저희 얘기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지나치게 반사회적인 상담은 은밀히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음.
<laughs> 그것도 본인이 반사회적인 걸 알았을 때 얘기죠.
<laughs> 네.
음.
<laughs>
정신 못 차렸어요. 보상받고 싶대잖아.
어이, 나까지 까고 있네. 아, <laughs> 편집해야겠다.
음.
<laughs> 아, 별거 아닌 남편 빨리 버려, 빨리 버려. 힘들어, 힘들어. 진짜 남은 인생 힘들어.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사연을 저희에게 <laughs> 보내주시면은 때로는 공감을 못 해드리는 사연도 있어요. <laughs> 다 공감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모든 사람 마음이 똑같지 않기 때문에.
네. 근데 진짜 좋은 친구는 이렇게 무조건 편만 들어주는 게 아니라 예, 진짜 딱 객관적으로 딱 얘기를 해주는 게 훨씬 더 장기적으로는 도움이 된다는 거.
어, 그건 맞아요.
예.
아우, 이제 좀 안심이 됩니다.
네.
<laughs> 좋은 멘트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아래 나가고 있는 메일 주소로 여러분들 사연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냉철하게 분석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자, 그리고 후기도 받고 있습니다. 사연 보내주시고 상담 받으셨던 분들 아래 메일 주소로 후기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나중에 같이 소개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본격 이혼 권장 방송.
지금.
헤어지러.
갑니다.